안녕하세요, 미스터 문입니다. 제가 여기 이탈리아에 있으면서 엔진오일을 한번 교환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또 다른 나라로 가야 됩니다. 지금 제가 여기서 이미 벌써 오일을 갈고 삼천 킬로미터를 탔더라고요. 그래서 아예 출발할 때 엔진오일을 교환을 한 번 더 하고 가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서, 그래서 오늘 오일도 사고 그 다음에 엔진오일도 차고에서 교환하는 거를 한번 영상으로 한번 담아 보려고 합니다. 자, 오일을 사러 다녀오겠습니다. 여긴데 괜히 또 사진 찍고 이런 거를 안 좋아할 수도 있어서 그냥 가서 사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일을 구매했습니다. 여기에서 오일을 사면서 살짝 황당한 일이 좀 있었습니다. 들어갈 때 요 앞에 차가 한 대가 있었거든요. 차가 한 대가 있었는데 안에 들어가니까 할머니가 있는 거야. 좀 나이가 엄청 많으신 할머니인데, 근데 저는 오일을 사려고 기다리는데 할머니가 나가셔서 차를 타시더니 후진하는데 제 차를 퍽 밀고 갑니다. 와. <laughs> 후방 감지기나 이런 게 없으니까 뒤에 차가 후방 감지기 역할을 하는 거지. 후진하는데 뭐가 바, 뭐가 부딪혀. 그러면 다시 앞으로 가. 다행히 차량에는 손상이 없습니다. 차량에는 손상이 없는데, 아, 이런 경우를 좀 한편으로는 좀 안 좋게 얘기하면 짜증도 나고, 다행히 기스나 이런 건 없어요. 진짜 살짝 박았, 살짝 박았기 때문에 뒤로 막 그냥 확 가서 빵 때리고 간 게 아니라.
난 너무 놀랬어요. 정말 어, 조수석에 타셔야 될 <laughs> 그 연세 엄청 많으신 할머니인데 갑자기 차 키를 <laughs> 꺼내시더니
충격이 어땠어요? 왜냐면 와이프가 옆에 조수석에 타 있었기 때문에
그냥 충격은 아주 살짝 그냥 불안하긴 했어. 뭔가 후진을 하실 것 같은데 느낌이 <laughs> 좀 계속 안 좋았어.
뛰어나와서 뒤를 봐드릴까 이 생각도 잠깐 했는데, 그 후진할 때 막 두들겨서 멈추라고 막 이렇게 할까 생각도 했는데, 아 설마 했는데 역시나네.
근데 뭐 너무 다행히 차에 손상도 없고 또 여기서 마음을 또 <laughs> 비우세요.
다행히 차에 손상은 없어. 한번 충격을 먹으면 짜글짜글하게 갈라지는 경우들도 있고, 시간이 되면 그런 경우들도 있고, 근데 뭐 어쩔 수 없지 뭐.
음.
차를 주차해 놓은 간격 봐봐.
음.
쟤, 쟤 어떻게 나오겠어. 여기 봐봐, 여기 간격. <laughs> 완전 진짜 박을라 그래. 밑에 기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바닥 청소를 좀 해야 돼. 오늘 빨리 뭐해?
제가 램프 달아놓은 거야?
네.
불 들어와?
뭐야?
오.
여기 오일도 사갖고 왔고 엔진 오일 필터까지. 에어클리너는 교환한 지 얼마 안 돼서 한 번 더 사용을 하려고 하고, 지금 주행을 하고 왔기 때문에 엔진 열을 좀 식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면 제 전용, 그러니까 정비 공간이에요. 이렇게 연장통도 있고, 여기에는 이제 뭐 이 차량에 대한 필터류, 이런 소, 그 소모품, 오일을 넣기 위한 깔때기, 워셔액도 있고, 세척제 같은 거, 카브레타 클리너, 뭐 브레이크 파트, 파트 클리너, 세척제 같은 거, 이런 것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. 하나의 그냥 나만의, 나만을 위한 그런 공간, 차고기 때문에 여기서 뭔가 내가 뭐 사부작 사부작 하고 싶은 대로만 할 수 있어요. 그래서
여기 밤에 내려오면 무섭다.
여기 밤에 나, 여기 밤에 내려오면 암흑이지. 이렇게 불이 켜지니까.
보안은 철저하지.
보안은 리모컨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 이곳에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리모컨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다음 필요한 거는 여기 필터 거 하려면 차를 좀 위로 좀 떠줘야 돼요. 많이 떠졌지? 제가 밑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. 아, 근데 이거 하고 나면 허리 아파. 아, 천천히. 많이 뜰수록 제가 밑에서 좀 더 자유롭기 때문에. 음, 됐어? 카센터에다 맡기고 하면, 제가 이탈리아 쪽에서는 안 물어봤는데 그리스 쪽에서 기본 오일 넣어주고 한 이백 유로에서 한 이백이십 유로? 그 정도 얘기하더라고요. 제가 필터류는 다 가져가고. 근데 지금 저는 구십 유로, 구십 유로에 엔진 오일을 교환하는 겁니다. 그러면 차이가 엄청 크죠? 백 유로 이상을 절약을 할 수 있으니까. 근데 이게 이거는 제가 교환을 할 줄 알기 때문에 하는 거고. 이렇게 오일이 빠지고 있어.
이렇게, 이렇게 해서 좀 오일이 빠질 수 있게 둘 겁니다. 자가로 엔진오일 교환하시는 분들은 어렵진 않아요. 조심해야 될 건 잘 잠가주는 거, 그리고 정량의 오일을 넣어주는 거, 그것만 잘 하시면 크게 문제 생길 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햇빛에 나오면 따뜻합니다. 잠시 후에는 오일 필터, 오일 필터에 오일을 좀 빼보도록 할게요. 오일 필터를 빼고 있습니다. 얘네들은 오일 필터를 옆에다 만들어 놔가지고 오일 빼기가 쉽지가 않아요. 오일 필터 하우징인데 이거 세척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깨끗하게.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렇게 오링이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. 이 오링을 꼭 잘 끼셔야 오일이 안 샌다는 거. 예, 필터는 이렇게 생겼어요. 여기 주둥이를 꽉 껴줘야만 됩니다. 그냥 얘다 끼고서는 막 돌리면 안 돼요. 여기도 보면 이렇게 오링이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오링 두 개랑 크기는 사이즈는 동일하고, 먼저 이렇게 안쪽으로 여기 하나 껴주시고 똑같이 껴서 여기 두 번째 이렇게 껴주시고, 원래는 이 오링이 하나였어요, 초창기에는. 근데 저게 필터가 옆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오일이 계속 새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오링을 하나를 더 이제 자체적으로 더 넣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항상 여기다가는 오일을 좀 묻혀줘야 되고요. 필터를 조립할 때 또 여기도 오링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오일을 좀 묻혀서 장착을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오일 드레인 볼트 와샤입니다. 이것도 꼭 신품으로 교환해 주시는 게 좋고요. 이게 기존 필터 뺀 거예요. 지금 얘랑 얘랑 비교하면 이런데 오링 쪽을 좀 발라줄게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일을 좀 도포해주고, 그러면 끝! 필터를 장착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방향에 맞춰서 끼면 이렇게 쏙 들어가요. 필터 하우징을 꽂아주면 됩니다. 잘 맞춰서 들어가면서 어긋나지 않게. 됐어. 됐어. 오일 필터 장착이 끝났습니다. 깨끗하게 잘 닦아놔야 시동 걸고 나서 오일이 새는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자가정비 하시는 분들은 신경 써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깨끗하게 세척해서 장착했어요. lower arm에 오일기가 묻어있는 것도 다 닦았고, 이렇게 해야 시동을 걸었을 때 오일이 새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세척이 굉장히 중요해요. 주입할 엔진 오일입니다. 캐스트롤 거 엣지 오 더블유 삼십 제가 한국에 있을 때도 캐스트롤 거는 한 번도 안 써본 것 같아. 근데 지난번에 여기 와서 넣으니까 오일 질감도 괜찮고 연비도 괜찮더라고요. 어차피 제가 막 이 차를 타고 고속주행을 너무 빨리 달리거나 이러진 않으니까, 대신에 장거리를 굉장히 많이 다니잖아요. 하루에 길게 가면 막 천 킬로미터도 가고 뭐 사오백 킬로미터는 기본이고, 그렇기 때문에 오일이 괜찮은 것 같아요. 깔때기 이건 러시아에서 산 건데 싸서. 이게 삼천오백 씨씨 엔진이라서 육 리터 들어갑니다. 아까우니까 최대한 많이 넣어야지. 탈탈탈탈탈탈 털어줍니다. 저는 한국에 있을 때 튜닝샵을 운영했었고 달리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또 서킷을 많이 타고, 그래서 점도를 좀 더 높은 거를 많이 사용했었는데, 이 차는 이제 달리는 차가 아니고 연비 위주로 타야 되는 차이기 때문에 오더블유 삼십 넣으니까 연비도 잘 나오고 괜찮더라고요. 근데 사실 점도가 올라갈수록 연비가 떨어지는 거는 맞아요. 일단 이백오십 정도는 덜 넣어볼게요. 지난번에 육 리터 넣으니까 풀까지 올라와 있어서 시동을 한번 걸어보고 부족하면 오일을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많이 넣어도 좋진 않아요. 차가 너무 무거워지고. 오일이 기존 오일이 다 빠졌다가 다시 들어간 거기 때문에 오일이 다 회전을 해서 이제 윤활 작용이 제대로 할 수 있을 때까지 시동 오일 좀 걸어놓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살짝 온도도 올라가는 게 좋고, 왜냐면 오일을 이미 넣었기 때문에 약간 부족하더라도 시동을 걸어놓는 거에 대해서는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. 오일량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나 샵에서 오일 갈고 있는 것 같아. 이게 오일 레벨 게이지인데 여기가 풀이고 로우고 거의 중간에서 살짝 위에 맞추는 게 가장 좋거든요. 한번 찍어봤는데 내가 원하는 위치에 나오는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아, 좀 높긴 하다. 이 정도? 육 리터 다 넣었으면 풀 넘어갔을 것 같은데 이 정도 오일 양이면 충분합니다. 이렇게 해서 엔진오일 교환 끝. 엔진오일 교환은 이런 식으로 자가적으로 할 수 있다. 오일 교환은 여기까지. 미스터문이었습니다.